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함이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여호와께.
오늘 저녁에 이제 보는 본문은 제사장에게 주어진 속건제, 그러니까 제사장에게 주어진 이제 속건제 규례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속건제는 앞선 5장 13절에서 이제 6장 7절까지 나오는데요. 일반인들을 이제 청중을 대상으로 해서 속건제에 대한 제사법이 이제 소개됐었습니다. 자, 속건제는 이제 배상제, 이제 보상제라고도 이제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속건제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속건제를 언제 드리냐? 그러니까 죄를 지은 것에 대한 보상, 배상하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했던 속건제의 설명은 어떻게 드렸냐면 이제 절차를 배제한 채, 그러니까 빚을 형상화해서 속건제 제물의 이제 뭐 가격, 뭐 배상 문제, 이제 어떻게 뭐 배상을 할 거냐, 그런 뭐 이런 배상 문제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었고요. 그래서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부지 중에 범죄하였거든 어떻게 어떻게 뭐 제물을 드려라. 뭐 또 계명 중에 하나를 뭐 부지 중에 어겼을 때는 어떠한 제물을 드리고 어떻게 어떻게 뭐 배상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서 5장에서는 이제 얘기했었고요. 즉 하나님의 것에 이제 피해를 입혔을 때 드리는 이 속건제, 그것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웃의 물건에 피해를 입혔을 때 어떻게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알려줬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물에 대해서 이제 죄를 지었을 때는 어떻게 하냐? 흠없는 이제 숫양으로 이제 속건제를 드렸습니다. 더불어 피해를 입힌 금액의 이제 5분의 1을 이제 더해서 이제 배상을 했고요.
이웃의 소유권에 대해서, 이웃의 소유에 대해서 물질적으로 이렇게 피해를 입혔을 때도 이제 속건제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웃에게 물질적인 손해를 입혔을 경우, 그러니까 즉 전당물, 그러니까 뭐랄까요, 담보라고 그럴까요? 그래서 대해서 이제 성실하게 뭐 변상을 하지 못했을 때, 갚지 못했을 때, 그러니까 책임을 다하지 못했을 때나, 아니면 뭐 도둑질을 했을 때거나, 아니면 임금을 제대로 안 주고 뭐 착취했을 때나, 아니면 분실물을 취득하고도 그것을 이제 나 안 가졌는데 이렇게 부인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을 이제 우리가 속건제를 드렸는데, 이때도 하나님께 죄 짓는 거다. 이거는 하나님께 죄 짓는 거다. 사람에게 했지만 하나님께 죄 짓는 거다라고 간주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속건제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럴 때도 피해를 입은 금액의 5분의 1을 더해서 배상을 했고, 숫양을 이제 속건 제물로 드려 했던 이 제사가 이제 속건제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나오고 있는 이 7장 1절부터 내용은 속건제의 이 내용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데, 속건제의 봉헌 절차는 화목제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숫양의 번제물을 잡고 제사장은 그 피를 이제 제단 사방에 뿌리고 이제 지방, 곧 기름이죠. 그러니까 그때 말씀드렸듯이 숫양의 기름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꼬리, 양 꼬리 쪽에 있는 필레미뇽이라는 그 부위, 양이 특별히 가지고 있었던 그 기름진 꼬리, 그리고 내장에 덮인 기름, 이런 콩팥, 간, 뭐 간에 덮인 기름 등을 그것은 이제 제단에서 이제 불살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가장 귀한 것들은 이제 여호와께 올려드리고, 이것이 이제 화목제와 비슷하죠. 그래서 제물 중에 이제 나머지 이제 지방, 그것을 뺀 부위는 이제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것은 이제 화목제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오히려 요거는 아까 성경에 읽었듯이 속죄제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사장 계급에 속한 모든 남자가 이제 그것을 먹어야 됐습니다. 이것은 속죄제의 본문에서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나오냐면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이 구절이 이제 반복됨으로써 역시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건제의 제물, 남은 고기의 처리는 제사장들이 했습니다. 그래서 7절부터 10절까지 화목제를 제외한 이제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를 제외한 이 네 가지 제사의 제물들의 귀속에 대해서 규례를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있는데, 자, 7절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속죄제와 속건제 제물의 귀속 문제가 이제 동일하다라는 점이 언급되고 있죠. 즉 해당 제물은 드린 제사장에게 귀속된다. 이 속죄제의 제물과 속건제의 제물은 제사장에게 귀속된다. 8절에서는 번제물의 귀속 문제를 다룹니다. 번제물의 가죽은 해당 제물의 봉헌을 담당했던 제사장에게 가고, 번제물은 가죽을 제외하고 이제 모두 불태워 버렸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제사장이 갖고 나머지 다 불태웠으니까. 그리고 9절 10절에는 화덕, 냄비, 철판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이 소제물은 제사를 집전한 제사장에게 귀속되고, 기름을 섞은 소제물이나 마른 소제물은 아론의 모든 자손, 곧 제사장 집단 전체에 귀속된다. 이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이 규례들은 구약시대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 시대로 따지면 지금 요거는 이제 구약시대 때 이야기니까 이제는 뭐 짐승을 제물로 해서 뭐 제물을 뭐 피를 흘리는 그런 제사는 이제 더 이상 드리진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 속에서 구약의 제사 제도는 아시다시피 우리가 폐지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예배를 인도하는 자들은 여전히 이 구약의 제사, 지금 이 나오는 규례들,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태도, 그 다음에 방법, 여기서 이제 지침을 찾아야 되죠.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해야 되죠. 우리의 시대로 갖고 와야 됩니다. 아니면 죽은 말씀인 거죠. 자, 왜냐하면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하나님이 모세 시대에 말씀하셨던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는 뭐 그런 제사 드리고 오늘은 뭐 다르게 드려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시대의 정신은 가지고 와야 되는 거죠. 이러한 율법은 세부 사실에 대한 이 세심한 주의와 또 하나님의 교훈에 대한 그런 용의 주도한 순종, 그리고 제사장과 또 제사를 드리는 사람 모두에게 이제 요구하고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제사가 되지 못합니다. 이 제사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은 이렇게 주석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제사보다 순종을 더 원하신다. 외적 의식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의심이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순종하는데 의심이 하면서 순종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았다면 이 의식은 큰 중요성이 없었을 거다. 그러니까 순종을 하지 않는데 예배 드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뭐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그러므로 매우 정확한 주의력을 가지고 율법이 명하는 것이 무엇이나 다 엄밀하게 준수하는 법을 배워야 되고 어떤 것을 억지로 준수하도록 강요해서는 안 된다. 이제 칼빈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그리고 제사를 드리러 나온 사람들은 정확한 주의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어떤 걸 원하시는지 그냥 자기 맘대로 드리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준수하라는 거죠. 엄밀하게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악을 연주하는 연주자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음악을 작곡한 예를 들면 모차르트다. 그러면 모차르트가 작곡한 작곡가의 정신, 의도, 왜 이 곡을 작곡했는지, 작곡가의 의도, 이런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내고 연구하고 연습해서 그들이 연주할 때 나타나도록 했는데, 하물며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예배에 대한 정신, 예배의 방법, 또 하나님이 정말로 예배 가운데서 기뻐하시는 일, 또 삶 가운데에서 순종 가운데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 나아감에 있어서의 그런 경건한 태도, 뭐 이런 등등, 이러한 부분에서 주의 깊음 없이, 주의력 없이 그냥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는 오늘 이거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예배할 거야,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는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경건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앞에 경건하다, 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경건하다 할 때 이 경건은 주의 깊음, 하나님의 그 성품을 알아가는 그 주의 깊음에서 나오는 거고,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나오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살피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고 예배하는 거죠. 그렇기에 우리들이 이렇게 제사법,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그 하나하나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정신과 길이 무엇인지를 이제 깨닫게 되고 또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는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주도 면밀하게 살펴보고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